함, 함. 가슴에서 기분 좋은 울림이, 떨림이, 진동이 느껴져야 돼요. 불탕불탕 달리자!
말 달리자.
먼저 패널들 좀 소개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서로 편하게 이야기 나누는 게 좋겠습니다. 자, 고도님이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 다음에 고수님.
안녕하십니까, 고수입니다.
네. 그 다음에 고비님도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고비입니다.
네, 유일한 홍일점?
네.
네, 홍일점. 고비님 앞으로 빠, 방송 빠지면 안 돼요.
책임이 막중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laughs>
아, 그리고 저는 고털입니다. 고털. <laughs> 그, 저기, 이름자들에 대한 고비님 왜 고비예요? 고비마다 뭐 좀, 좀 잘 하시라고.
그런 고비가 아니고요.
예.
나중에 보면 아실 겁니다.
음.
고도 비만의 고비입니다.
<laughs> 아, 좋은데, 그거? 근데 그 정도만 돼도 괜찮아요. 요새 뭐, 죽비도 있고, 뭐죠 또?
죽도록 비만, 죽비.
예. 그거보다 훨씬 낫지요, 고비가.
예, 거기까지는 안 가려고 노력합니다.
예. 네. 고수님, 고수님은 지금 저 의상이 딱 어울려요.
네,
중국 무술에 또 일가견을 갖고 계시잖아요. 그죠?
어,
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우리 고도님.
저는 고도리의 <laughs> 고도가 아니고요. 고도입니다.
네. 그 고도를 기다리며 사뮤엘 베케트의 그 아주 유명한 희곡. 연극을 언제 우리도 한번 그거 한번 좀 무대 한번 올리죠. 고도를 기다리며. 어떻습니까?
아. <laughs>
<laughs> 중요한 것은 지금 여기 계시는 분들이 나중에 한 석 달 또는 반년 지난 뒤에 그때 목소리며 또는 말씀하시는 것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비교할 수 있다는 점에서 상당히 흥미진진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아주 좋습니다.
고수님은 어떤 기대라든가 생각을 갖고 계세요? 이,
글쎄, 저는 이제 평소에 이렇게 말하는 것에 대해서 자신이 없는 그런 편인데, 저 스스로 이런 그 기회를 통해서 어, 제 자신이 얼마나 이렇게 발전이 되는지 그런 모습에 어, 스스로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네. 예, 예. 어, 지금도 뭐 잘 하시는데요, 뭐.
음.
단지 이제 이런 얘기는 있어요. 뭐 스피치의 완성이란 없다.
어,
끝까지, 그러니까 뭐 말을, 아, 저 사람은 완벽하게, 이런 경우는 없다는 거죠.
네네.
단지 우리가 다 함께 그 완벽 완성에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려고 애쓰는다, 애쓴다는 것.
네네.
그 부분이 중요하죠.
저희 고털님, 잠시 질문이 있습니다.
예.
저희 그 방송이 어떤 방송인지.
네. 예. 그 이야기를 이제 지금 시작하지요.
방송에, 네. 네.
현대 사회에서는 소통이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차지하는지는 뭐 더 강조하지 않아도 다, 다들 알잖아요. 그죠?
네네.
하다못해 뭐 직장 생활도 그렇고 집안에서 부부간에도 소통이, 부모 자식들 간에도 그렇고 친구들 간에도 그 소통에도 여러 가지 법칙이라고 그럴까? 또 그런 게 있어요. 또는 일반적으로 소통 심리라고 하는, 그리고 대화 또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일반적으로 말하는 스피치.
음.
대화는 쌍방간에 주고받는 dialogue가 될 것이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스피치, public speaking은 일반 대개는 글쎄 모놀로그 쪽이 좀 가깝기도 해요. 물론 일반적인 강연이나 연설도 사실은 청중과의 교감을 통해서 피드백을 받아가면서 하기 때문에 그것도 꼭 일방적이기만 하다 하고 말하기는 좀 어려, 어려운 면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또 앞으로 계속 함께 생각하고 또 연구도 하고 실습도 할 것이 이제 토론이며 논쟁술 이런 것, 토론 기법, 네, 이런 것들.
어. 그러니까 제가 이제 고털님 이전에 그 숙제 내주시는 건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그러니까 오히려 이전에 제가 알고 있었던 대중 스피치, public speaking은 오히려 우리가 지금 가고자 하는 그 분야의 이- 가자, 아주 일부분에 지나지 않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음, 음, 음.
그리고 최근의 숙제들을 보면 이렇게 글쓰기까지 이렇게 하는 거 보면 이 스피치라는 게 결국은 내 자신과의 대화도 또한 그것까지 포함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 그렇게 생각이 드네, 드네요.
음.
그렇습니다. 우리 저 얌전한 척 얌전 빼고 계시는 고비님은 어떻습니까?
글쎄요. <clears throat> 뭐 소통하면은 대부분 어떤 타인과의 소통, 아니면 뭐 상사와의 소통, 직장을 다닐 경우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아까 어, 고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일단 자기 자신하고의 소통, 내가 무엇을 정말 원하는지 거기서부터 출발하는 게 소통이고요.
예.
자기 자신을 명확하게 인식했을 때, 그다음에 타인하고의 소통도 더 어, 잘 되는데 문제는 어떻게 소통하는지 그 채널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해하고 여기서 좀 연구하고 서로 이야기하고 그런 장이 되었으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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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오, 박수 쳐야 되는데, 이럴 때.
오, 역시.
<laughs> 예. 저기 하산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고비님은?
아유, 제가 고도 비만이라 내려가기에는 아직.
<laughs> 네? 그 지금 어, 대화라는 말이 나오니까 문득 생각이 나네요. 이런 말이 있어요. 상당히 제, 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말인데, 우리는 세 가지 종류의 대화를 할 줄 알아야 한다, 해야 한다, 그런 그런 얘기 혹시 들어보셨어요?
음.
세 가지 정도의 대화.
네.
첫째, 죽은 이들과의 대화.
네?
두 번째는 살아있는 사람들과의 대화.
그러면 산자와의 대화.
음.
오.
세 번째는 나 자신과의 대화.
아,
아,
아.
세 번째 진짜 어려운데요?
예.
죽은 이들과의 대화라는 거 뭐, 흔히 대표적으로 뭘 생각할 수 있어요?
독서?
독서, 그렇죠.
독서?
예.
전 죄송합니다.
음.
네.
무당을 떠올렸습니다.
<laughs>
저도 비슷하게 명상 뭐 이런 거 생각했는데.
어, 독서.
명상은 아마 이제 자신과의, 자기 자신과의 대화 쪽에 좀 들어간다고 하겠죠.
음,
일반적으로 그 정도의 대화.
어,
거기다가 하나 더 덧붙이자면은 자연과의 대화.
음, 아,
음,
그 대화를 어떻게 꾸려나가느냐에 따라서 개개인의 삶의 밀도가 좀 달라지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런데 소통이며 뭐 스피치며 이런 것들을 하는데 그 수단이, 소통이 가장 중요한 수단이 뭐예요?
말, 언어?
그렇죠. 말, 입말.
대화, 정말.
어, 물론 우리가 글말도 있고 입말과 글말 본질은 사실은 비슷해요. 본질은. 단지 표출하는 스타일이 다를 뿐이지.
네.
네.
예, 그렇지 않겠어요?
네.
네.
예, 생각하는 것이나 정리하는 것이나 접근하는 것이나 어, 본질은 같아요. 입말이나 글, 글말이나.
네.
아, 단지 지금 우리는 입말 쪽에 좀 더 비중을 많이 둬서 어, 앞으로 생각하고 또 실습도 한다 이거죠. 입말 가장 중요한 소통수단 입말인데 그 입말이 뭘로 나와요? 뭘로?
목소리.
목소리로 <laughs> 나오지 않겠어요? 그죠?
네.
그러니까 목소리를 잘 다듬을 필요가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다듬어야죠.
음,
<laughs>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죠.
그죠? 예. 이런 거죠. 예를 들면은 칼을 들고 있어요. 아, 아무리 그 좋은 요즘에 그 신, 신조협려를 재밌게 또 아직도 많이 보는데 이십 년 전에 보던 거 또 보는데 <laughs> 아무리 뭐 검법을 잘 익혔다 하더라도 칼이 이게 녹슬면 어때요?
네.
그럼 별로 소용이 없겠어요. 그죠?
네.
칼도 잘 갈고 닦아서 그리고 화려한 검법을 쓰면은 그럼 이제 뭐 거의 완벽하지 않겠어요?
네.
우리 소통 수단의 칼은 목소리가 아니겠습니까?
음, 네.
목소리. 예.
음.
어, 그런데 많은 사람들 경우에 잘못된 상식 이런 게 있어요. 뭐냐면은 목소리? 어, 그거 타고나는 거 아니야?
그죠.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생각했습니다. 과거형을 쓰는 이유가 있어요.
네.
어,
<laughs> 생각했는데, 이왕, 어, 갈고 닦으면, 그러니까 가장 그 산 증인이 바로 앞에 고털님이 계시기 때문에, 네.
생각했는데. 네. <laughs> 지금 예를 들어서 잠시 우리가 얘기를 좀 나눴는데 고비님 경우에는 톤이 좀 높은 편이에요.
많이 높습니다.
많이 높아요. 예.
음,
그러면 그럴 때는 이 음색을 이루는데 그 배음이 있어요. 기본 원음, 기본 톤 이외에 높은 배음, 중간 배음, 낮은 배음이 있어요. 그러니까 고비님 같이 톤이 높은 경우에는 낮은 배음을 좀 키우면은 그럼 적절하게 듣기가 좋은 소리가 돼요.
네.
아, 네.
어,
그 대표적인 경우가 영국의 누구죠? 철의 여인 마거릿 대처.
마가렛 대처?
네. 이 대처 여사가 수상이 되기 전까지는 톤이 상당히 상당히 높아요.
어,
톤이 높아.
아, 네.
그리고 말이 좀 빠르기도 하고 수상이 된 이후에 트레이너를, 코치를 모셔다가 목소리를 다듬었어요.
어.
네.
그래서 좀 중후한 소리로 바꿨다고 그래요.
제 꿈이 그겁니다.
곧 그렇게 될 거예요, 아마. 그 방법들이 사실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단지 방법을 알고 그것을 늘 일상에서 조금씩 조금씩 수행해 나가면 충분히 되거든요. 그러면 뭐 한 달 또는 석 달 계속 하면 할수록 더 나아지니까.
음,
반년, 일 년 뒤에는 더 나아지니까.
네.
그러니까 조금 어, 뭐 엉뚱한 좀 생각인지 모르겠는데요.
예. 예.
그러니까 이 목소리 문화가 얼마나 뭐 이렇게 아직 그 열악한지 좀 그런 반증이기도 할 것 같은데, 사실 이제 대처의 모습이나 대처의 어록이나 이런 것들은 이렇게 많이들 이렇게 읽혀지고 또 보아지는데, 대처의 목소리 하니까 생각이 나는 게 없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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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처의 목소리를 전혀 들어본 적이 없고, 그러니까 고털님이 목소리를 중요하게 생각하게 이제 이렇게 말씀하시는 가운데 좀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예. 음, 음. 네. 예. 예.
천구백칠십구 년 첫 번째 총리 당시.
With a hundred uh, bullocks looking in superb condition, there was this beautiful calf. And after all, we had seventy or eighty cameramen round with us. They have to do their job, and I'm very conscious they have to do their job, and they want a good picture. But we learned quite a lot from uh, those farmers.
But a lot of people have, have said that the campaign has been full of staged media events.
Mm. Oh, not at all. Um, I regularly go round the country, go round factories, go round farms, do walkabouts. Wherever I've been on tour, I reckon that it's not good enough for people just to see you on television. They want to see what you're like in three dimensions, not in a flat thing on film. Sometimes it's interesting. Sometimes they say we look very different from television. Sometimes they say the same. But we've always run a campaign, a Meet the People campaign, and I love it.
다음은 천구백팔십삼 년 연설 및 인터뷰.
And others demanded compromise. You, Ronald Reagan, preached conviction. May God bless you, and God bless America. We have to remember it's a peacekeeping role. We went in there originally to guard over the withdrawal of troops from Beirut in the early stages. Now we're there because there's a properly elected government in the Lebanon, properly constituted Lebanese armed forces, but in considerable difficulty. Lebanon, in practice, is virtually partitioned at the moment with this wedge in the middle. I think it's perfectly all right that we carry out a peacekeeping role.
어, 제가 잠시 끼어든다고 하면 보통 이제 여성 정치가로서 표현되는 아니면 저희가 흔히 예상하고 거의 비교되는 표준적인 모습이 당장 보기에는 이제 힐러리, 꾀꼬리 같은
예. 그렇죠.
네.
목소리는 아니지만 이제 전달력이 탁탁 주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 류인데 여기서 제가 잠깐 질문 드리겠습니다.
예.
저희 우리나라 대통령의 어법에 대해서도 <laughs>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요?
어, 그 부분은, 그 부분은 아, 뭐 민감할 것까지는 없어요.
민감하시면 패스를 하시.
그리고 확실한데 단지 우리가 지금 처음 시작하면서 어, 좀 유쾌한 쪽으로 이야기를 몰아가죠. 그 부분은 나중에 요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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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정도에 한번.
아이. <laughs>
아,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할 것이 또 스피치 비평이라는 것도 있어요.
음. 네네.
그래서 입말의 요소가 무엇 무엇이며 그것을 우리가 알고 남들이 다른 사람들이 말하는 것을 우리가 아, 저 부분은 괜찮다, 좋다, 아, 저 부분은 좀 바꿔야 한다, 이런 것들을 알아야 돼요.
음.
그래서 스피치 비평도 그때 이제 그럴 때 가서 지금 금방 고도님이 물어보신 그런 궁금하게 여기는 그런 부분에 관해서도 우리가 다 이야기를 또 나누도록 하지요.
네. 네. 그리고 두 번째 질문.
예, 예.
어, 제가 이제 경상도 사나이, 부산 갈매기입니다.
네, 네. 예.
부산 사람들의 특유의 발성이라고 하면, 어, 제가 또 톤이 높은 편이기도 하지만 특유의 발성법이 가슴 쪽에서 치고 나오는 목소리보다는 비음과 뒤
네. 네. 음.
음, 네.
두성에 가까운 쪽에서 발성이 많이, 호흡, 호흡이라든지 발성이
음, 음, 음.
아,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더 하이톤으로 들릴 수가 있고,
네.
네.
말을 하면 팍팍 튀지 않습니까?
음.
그 경상도 사람들 둘이서 모여가지고 부산 사람 둘이서 얘기하면 쟤들 싸우고 있다. <laughs> 네, 그럴 정도로. 네,
네.
네.
요것도 나중에 그러면 고칠 수 있는 법을 좀
그렇지요. 그렇죠.
네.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음, 엠비씨 이제 초짜 시절에 그때 그 허웅 선생께서 하시는 무슨 뭐 세미나 같은 게 있었어요.
네.
연수를 한번 받으러 갔는데 이분이 하시는 말씀이, 아, 제가 명색이 그래도 국어학자인데 경상도 분이에요.
네.
그래서 사투리를 안 쓰려고 많이 애를 썼습니다. 발음은 다 제대로 고쳤는데 잡았는데 억양은 좀 힘듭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긴 해요.
아,
네.
워낙 그쪽 억양이 세니까, 예, 워낙 세긴 센데 그래도 그래도 또 방법은 분명히 있어요.
네네. 음,
예, 물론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네.
네네.
지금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주고받으면서 제가 드는 이제 두세 가지 생각이 있어요. 아, 첫째, 잘못된 상식. 아까 목소리는 타고난 것이다.
네.
그것은 맞다, 틀리다.
네.
틀리다.
<laughs> 틀리다.
틀리다.
음,
그렇습니다. 목소리는 바꿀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목소리 분야에서는 내추럴 보이스라는 개념을 좀 한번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시는 청취자분들께서도 내추럴 보이스라는 뭐냐? 본래 내가 가지고 있는 나에게 자연이 부여한, 선사한, 신께서 부여한 본래
네.
음,
내 소리.
음,
내추럴 보이스는 다들 거의 다 누구한테나 다 좋아요.
오,
음, 그래요?
아, 네.
목소리에 관해서 나중에 글쎄 이야기할 때는 또 나오겠지만 이걸 생각하면 딱 거의 비슷한, 비유가 비슷하겠어요. 뭐냐면은 피아노를 이제 갓 공장에서 막 출고했어요.
아하,
음,
네.
그럼 뭐 저 조율도 잘 돼 있고 그렇잖아요.
네.
그죠?
네.
네네.
그러면 건반 하나만 살짝만 눌러도 아주 그 청아한 소리들이 탁탁 나오지 않겠어요?
네.
근데 이 피아노를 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청소도 안 해주고 조율도 안 해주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엉망이 되겠죠.
먼지 끼고 삐걱거리고 그렇죠?
음.
음도 잘 안 맞아.
네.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목소리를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동안 언제 한번 목소리 청소해 줘 본 적 있어요?
없습니다.
없어요.
전혀 없습니다.
없습니다.
조율 한번 해줘 본 적 있어요?
음,
없어요.
없습니다.
관심도 안
음.
예, 예, 예.
기울였죠.
그래서 본래 가지고 있는 좋은 내추럴 보이스가 묻히고 상하게 된다는 것이죠.
네.
그러면, 어,
그 과정이 보통 한 삼 세 이후부터라고 그래요. 삼 세 이후, 이후부터라고.
어,
아, 네.
한 세 살 정도까지는 누구나 다 좋은 목소리를 갖고 있어요.
음,
아,
물론 거기에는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스트레스 때문에.
아,
음,
사회화가 되면서 각종 스트레스 또는 그 뭐 눈치도 보고 목소리가 좋은 목소리가 나오려면은 마음이 편해야 돼요. 담, 당당하고 담대해야
음,
어,
된다 이거죠.
네.
음,
우리가 무슨 잘못 저지르고 저 뭐 변명하고 그럴 때 이렇게 괜히 쭈뼛쭈뼛 할 때 목소리 잘 안 나오잖아요.
네.
그죠?
기어 들어갑니다.
네.
아,
예, 그런 식이에요.
<laughs>
그래서 목소리를 연구한 사람들은 어떤 사람의 목소리만 들으면은 그 사람의 아, 하다못해 뭐 지적 수준 또는 지금, 지금 기분 상태는 물론이고 유년기를 어떻게 보냈을지 뭐 이런 것까지 다 알 수 있다고 그래요.
성, 음, 어,
그리고 사실은 저도 웬만큼은 좀 알 수 있겠어요. 이제는 목소리만 들어도 웬만큼.
음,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잘못된 개념 뭐냐면은 어, 그거 뭐 스피치 그거는 전문가들만 공부하는 거 아니야?
그렇죠.
그죠.
그죠?
네.
스피치를 떠나서 뭐 발성법이라고 하면 성악가? 아니면 저기
예, 음?
네,
국악하시는 분?
그렇죠. 네.
네,
또는 뭐
가수?
네.
연극 배우들.
그 정도만 생각하고 있지 뭐.
네.
예.
예.
그 스피치에 대한 이해 자체가
그렇죠.
그렇죠.
잘못되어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런데 그 스피치 기법, 예전에는 스피치 기법을 지금은 스피치 기법이라고 표현하는데 예전에 뭐라 그랬어요, 흔히들? 세 글자로 웅변술, 웅변.
웅변.
예.
음, 웅변.
음,
근데 개념이 자꾸 달라져가요. 한 이천오백 년 전에 고대 그리스에 여러 그 폴리스가 많이 있지 않았습니까?
네네.
뭐 아테네도 있고 스파르타도 있고 또는 마케도니아도 있고.
네.
네.
우리가 스피치에 관한 이야기할 때 아테네, 고대 그리스 이야기를 꼭 해요. 거기에 아주 걸출한 인물이 하나 있어요.
음.
누구겠어요?
죄송합니다. 저 소크라테스밖에 기억이 안 나요. <laughs>
고수님.
기억이 안 납니다.
그 데모스테네스,
아.
데모스테네스.
데모스테네스.
아,
스피치 기법을 공부하는 사람들은 꼭 이 데모스테네스에 관해서 좀 많이 연구하고 알아둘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아주 이상적인 모델이기 때문에.
음.
데모스테네스 경우에는 본래 상당히 신체도 좀 허약했어요. 소리도 목소리도 뭐 그냥 골골골 이 정도. 어? 예.
음.
그리고 신체도 약간 좀 어깨가 한쪽이 좀 처지기도 하고.
아.
그런데 이 데모스테네스는 그 당시 아테네 같은 경우에는 웅변, 어, 웅변이 법정 변론에서 시작이 됐어요.
네.
어떤 소송에 걸렸을 때 법정에 가서 스스로 자기가 또는 뭐 누구를 변호해 주기도 변론을 해줘요.
네.
이 변론을 어떻게 잘 하느냐에 따라서 그 소송의 승패가 갈라지니까.
그죠.
음.
음.
데모스테네스도 사실은 그 이전에 아버지한테 상당히 많은 유산을 물려받았는데 외삼촌들이 이 데모스테네스의 돈을 많이 가로챘어요. 이제 소송을 내고 싸우면서 그때 이 데모스테네스가 그리고 그때 이제 법정에서 많은 사람들의 심금을 울리는 감동을 주는 그런 연설을 듣고 아, 나도 꼭 저렇게 해야 되겠다.
음.
그게 이제
음.
음.
훈련을 많이 했어요.
네.
데모스테네스의 훈련 방법 중에 몇몇 가지가 있는데 어, 막 언덕을 뛰어 올라가요.
네.
좋아하는 시를 막 읊으면서
어.
음.
호흡을 키우기 위해서.
아.
아, 시를, 시를 낭송하면서 올라, 아,
예. 뭐 노래를 부르면서 뛰어 올라가도 되고 또는 바닷가를 거니면서 파도 소리보다 자기 목소리를 더 크게
음.
오.
목소리 힘을 키우려고 하는 거죠. 이거는
어, 이거 명창들.
네.
기...
어, 뭐 폭포수
예, 폭
네.
아래서
그렇죠.
어.
어, 또는 데모스테네스 경우에는 나중에 사람들이 물어봐요. 스피치, 웅변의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 첫째, 발음.
네, 발음.
둘째는 발음.
발음.
발음?
네,
그리고 세
어.
발음.
번째는 세 번째도 발음.
발음. 발음.
어.
이제 물론 이건
오.
네,
<laughs>
데모스테네스의 말이에요. 근데 물론 틀린 말은 아니에요.
네,
네. 그만큼 발음을 중시했다 한다는 뜻이고
네,
음.
그 이외에 여러 요소도 많이 있는데 데모스테네스는 이 혀가 좀, 좀 짧은 소리를 주로 냈어요. 처음에. 혀짤배기 소리라고 그러죠. 이걸 바꾸기 위해서 어떻게 했어요?
음.
조그만 조약돌들을 입에다 물고 그리고 발음하는 연습을 많이 했어요.
음.
볼펜 물기랑 비슷한 게.
비슷해요. 아니면 코르크, 코르크를 물고 네.
네.
아.
또는 나중에 우리가 딕션 부분에 가서 한번 할 텐데 좋은 방법이 또 하나 있어요. 입을 꾹 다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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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어? 그게 근데 정말 효과적입니까?
아, 효과적이에요. 왜냐하면은 그 원리는 다 그래요.
음.
가령 데모스테네스가 뭐 조그만 조약돌들을 입에 물고 또는 코르크 마개를 물고 또는 뭐 볼펜을 물고 이것들이 다 뭐냐면은 우리 조음 근육들을 좀 강화시키기 위한 거죠.
네,
입을 꼭 다물고
아.
음.
그러다가 떼고 하면은 얼마나 편해지겠어요.
네,
아, 아.
그런 원리라고 생각하면 돼요.
네.
그러면 제가 발음이 조금 안 좋은 편이니까요.
네.
발음 좋으신데요?
방 딱 생각했던 게 입에 콜크를 물고 뒷동산을 뛰어 올라가면서 김건모의 잘못된 만남을 <laughs> 부르는 거예요.
예. 예.
바로 이혼 사유 됩니다. 잘못된 만남. 노래를 바꾸세요.
아, 그럴 필요도 있네. 아, 그러면 일 년 뒤에는 고도님은 글쎄요, 저기, 어,
김건모가 되어 있겠죠.
음.
아, 그리고 목소리 공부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음.
Speaking voice와 singing voice.
어.
Speaking voice 단계가 끝난 다음에는 singing voice까지도 또 올라가요.
어.
물론 speaking voice 단계에서도 성역을 키우는 연습도 있어요.
네.
가장 그 대표적인 편하고 효율적인 방법이 이런 거예요.
오.
네, 이런 거.
와우.
예.
네.
성역을 왜 확대할 필요가 있냐면, 확장할 필요가 있냐면은, 보통 사람들 같은 경우에 보통 말할 때 한 세네 음정만 쓴다 이거예요.
음. 음.
아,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뭐, 그 왜 교사들, 교수들 중에도 그 많잖아요.
음.
예전에 수업 들을 때, 여러분 안녕하세요.
음, 음, 음.
졸려!
네.
그죠?
예. 그러지 말고, 다양한 그 높낮이를 오르내리면서, 그래야 더 이 말에 탄력도 붙고, 활력도 들어가고, 그러기 위해서는 성역을 키울 필요가 있다 이거죠.
음.
네.
한번 해보세요.
안 됩니다. <laughs> 르.
르, 르 해보세요. 르. 르. 어, 이거 고도님 좋아요.
오.
어, 예. 어, 지금 르가 안 돼요, 고비님?
네.
네, 저도 안 됩니다.
그러면은 그럴 때는 혀를 좀 끝, 끝을 좀 깨물어 주세요. 음, 자주. 그리고 혀 중간, 음, 조음 체조라는 게 있어요. 이거 나중에 이제 목소리 분야에 가서 하는데.
음.
조음에 관련된 근육들을 자유롭게 풀어주도록 해야 돼요. 혀, 입술, 아래턱.
혀뿌리.
예. 그래서
그 연애를 많이 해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그거 <laughs> 그러니까 혀 근육을 풀어줄 때는 이제 혀를 좀 잘근잘근 혀 끝 중간을 깨물어줘요.
아, 근데 이 나이에 연애는 그렇고. <laughs>
음. 또는 저 혓바닥으로 위 아래 치아들을 한번 쫙 닦아주는 거죠.
음.
그리고 양쪽 옆 볼도 닦아주고
음.
혀를 못 살게 구는 거네요.
음.
이거 한 서너 번 하면은 혀뿌리가 뻐근할 거예요, 아마.
음.
예. 그래서 평소에 하면 돼요. 평소에 그냥. 예, 평소에. 운전하고 하다가 뭐 차가 막힐 때 짜증내지 말고 이거, 이거 하면 돼요. 목소리 부분은 그렇고, 그 다음에 조금 전에 우리가 하던 이야기가 있잖아요. 뭐 소통 기법, 스피치 기법 이런 거는 전문가들만 하면 되는 거 아니냐.
네.
그죠?
그런데, 그런데 소통이라는 것이 우리가 그 사람들 가만히 이제 이야기하는 거 들어보면은 참 표현을 좀 잘하면 서로가 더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 텐데 하는 경우가 많아요.
네.
네.
그죠?
그런 경우도 각자 느낀 적 있어요? 한 번씩 한번 느낀 그런 경우를 한번 이야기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어,
일단 연애를 할 때 뭔가 표현을 해야 되는데 표현법이 어수룩하다든지 아니면 풋내기 같다든지 아니면 말을 해야 되는데 제대로 말을 못했든지 아니면 직장 생활할 때 상사한테 뭔가 같은 의사를 전달을 하더라도 뭔가
연애할 때. <laughs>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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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음, 음.
네.
품격 있으면서 전달력이 강하게 하고 싶은데 그야말로 성격 다 드러나고 무식함
네.
아, 맞습니다.
다 드러나고 이럴 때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아쉽죠, 정말.
네.
네.
살아오면서 땅을 치고 후회한 적이 많습니다.
아, 네.
고수님도 땅 쳐본 적 있어요?
아, 저 땅은 안 쳤고요.
네.
제, 제 가슴은 좀 제가 좀 조금 쳤죠.
예.
근데 제가 고도님 말씀을 들으면서
예.
음,
아, 저하고 똑같은, 저도 똑같은 생각을 가진 게 뭐냐면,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대중 스피치만 생각을 해서 그 어떤 발표를 한다거나 뭐 피티를 한다거나 그 대중 앞에 나는 왜 이렇게 말을 못하나라고만 생각을 했었어요.
예. 예. 예.
음,
그런데 생각이 바뀌었어요, 이제.
음,
아,
그러니까 일 대일 대화에도 제가 못했던 거예요.
음,
일 대일 대화에 자신이 없으니까 역시
음,
네.
그것이 연장돼서
음.
음, 예.
대중들에게도 안 된 것이 아닌가.
예.
그래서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하기 전에는 나는 남들보다 자신감이 더 떨어지나 보다.
예. 예, 예.
그렇게만 생각을 했었거든요.
예.
생각이 지금 바뀌고 있는 것 같아서 좀 정리가 잘 되, 되는 것 같아서 그
음,
예.
기분이 좋습니다.
네.
음,
고비님 경우에는 지금 고, 고수님이 아주 생생한 증언을 해주셨는데,
네, 두 분 말씀에 깊게 공감하고요. 어, 이걸 계기로 좀 한 삼 개월, 육 개월 후에 좀 어떤 모습으로 제가 변화될까 그 생각에 가슴이 지금은 부푸는데 육 개월 후 여러분도 따라 하시면서 좀 같이 변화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예. 네. 중요한 숫자를 한 가지만 좀 소개를 해드리고 요 방송은 마무리 짓도록 하죠.
네.
그런 게 있어요. 오십오 퍼센트, 삼십팔 퍼센트, 칠 퍼센트. 오십오, 삼십팔, 칠. 무엇에 관한 것이냐면은 우리가 소통을 할 때 서로가 상대방 눈도 보고 뭐 제스처도 쓰면서 목소리를 통해서 무슨 뭔가 내용을 정보를 전달해요. 이야기를 해요.
네.
네,
그런 과정에서 칠 퍼센트의 비중을 중요한 영향을 차지하는 것은 내용이다. 내용은 칠 퍼센트 차지한다. 그리고
음,
네.
삼십팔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하는 것은 목소리다.
네.
어,
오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것은 비언어적 소통수단, 바디랭귀지, 신체 언어.
와.
네.
아.
오,
이 수치에 아마 에이 설마 그런 생각 아마 들지 않아요 혹시?
그것보다 오히려 목소리가 오십오 퍼센트일 것 같은데,
예. 아, 목소리가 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음,
네.
물론 이 수치가 꼭 정확한 건 아니에요. 단지 아, 그 정도쯤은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필요는 있어요.
음,
그 단적인 예가 천구백육십 년도에 미국 대통령 선거 최초의 티비 토론에서 케네디와 닉슨의 사례를 들면 되겠어요.
네.
오십오 퍼센트, 삼십팔 퍼센트, 칠 퍼센트. 물론 내용이 칠 퍼센트라고 해서 내용이 중요하지 않다는 뜻은 결코 아니에요.
네.
내용이 중요하지만 그 이외의 것도 그만큼 더 중요하다는 그런 뜻이지요. 그러니까 아까 고수님이 그런 말씀하셨어요.
음.
지금까지 그냥 스피치 일방적인 그런 것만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고 그건 어떻게 보면 작은 분야인 것 같다.
네. 네.
맞아요.
음.
음.
더 큰 분야들이 많아요. 그리고 언로라든가 말이 제대로 잘 편하게 오고 가는 것은 민주화 정도에 비례한다는 말씀까지 드리고, 네.
아,
어,
어, 그러네요.
그렇습니까?
<laughs>
요 부분, 요 부분에 관해서 여러분의 생각 한,
일, 일배, 일, 일배 <laughs> 민주화입니까?
여러분의 생각 한마디씩 듣고 마치도록 하지요. 그러니까 말이 제대로 잘 유통이 되는 사회는 민주적인 사회다 아니다.
민주적인 사회다.
어, 그죠.
예.
왜냐하면,
당연하죠.
예.
네.
그죠. 소통이 잘 되고, 말을 하고자 하는 데서 규제가 없고, 하지만 말을 하는 사람이 품위 있게 말할 수 있는 수준이 되고 하면 말 그대로
예. 예. 예.
민주적인.
민주적이면서도 아주 선진화되어 있는 이해가 되네요.
예. 예.
네.
그래서 우리의 불탕불탕 말 달리자는 바로 그 선진 시민을 만드는 걸 목표로 하는 거죠.
아, 어유, 기분 좋은데요?
아, 네.
아름다운 행복한 사회를
네.
아,
만드는데 일조를 한다는, 그죠?
네.
여기 지금 이제 고비님, 고수님, 고도님, 그리고 이 고털이 있습니다. 우리 포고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점령을 해야죠.
보면, 그러면 아, 좀 전에 우리 고틀님께서 말씀하신 게 오땡에 삼팔광땡에 <laughs>
아. <laughs>
자, 흥미진진한 그런 이야기들이 앞으로도 많이 있습니다. 반가웠습니다.